오늘은 어제 이어서 <clears throat> 마태복음 16장에 볼자, 그 왕권을 가지고 볼 자도 되느라. 오늘 두 번째, 오늘은 여기서부터 왕권까지 1, 2, 3, 4번을 연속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지금 성경에요. 여기라는 여기 섰는 자들 중에 여기라는 말은요, 성경에서 언제든지 뭐죠? 현재성을 말해요. 현재성. 바로 현재, 지금, 여기서, 이곳에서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 이 영상 듣는 모든 분들, 교회 올 때마다 매주마다 설교 듣는 모든 분들, <clears throat> 바로 여기, 그때, 그 시대, 그 상황, 그 때를 말하고 있다는 거죠. 바로 뭐죠? Here and now. 바로 지금이죠. Here and now. 지금 이 시간 나에게 어떤 말씀을 하고 하시는가, 이 현재 상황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거죠. 오늘 이 영상을 듣는 모든 분들이 오늘 이 얘기를 나한테 왜 하는가, 이것이 우연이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의 섭리시장 가운데 나를 변화시키기 위해서, 내가 깨닫게 하기 위해서 나한테 하는 얘기지 지나가는 이웃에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이렇게 아, 이 얘기는 오늘 나한테 하는 얘기구나, 이런 마음을 가지고 들으셔야 내가 변화되지, 그런 마음이면 절대 내가 변할 수가 없다고 얘기입니다. 요한복음은요, 요한복음을 제가 썼는데 요한복음은 참 뭐죠? 변화의 장이 다 요한복음이에요. 제가 대표적으로 요 7가지만 써놨는데 요한복음 잘 보세요. 요한복음 1장부터 42장까지, 1장부터 42장 보면요, 질적 변화. 시몬이 뭐 베드로가 돼요. 요한복음 2장에 가다 혼자 되겠죠. 첫 이적이 뭐가 돼요? 물이 포도를 바꾸는 질적 변화가 일어나요. 요한복음 3장 보니까 거듭남에 영적 변화가 일어나죠. 요한복음 4장 가고 나면요, 수바성 예를 통해서 뭐였죠? 이게 10년 변화가 일어나요. 요한복음 5장 가고 나면 38년 된 장애가 일어나 걸어라. 뭐 육신의 변화가 일어나죠. 요한복음 6장 가니까 오병이어를 통해서 뭐예요? 전부 다 육적 변화, 전부 다 하늘 거나 땅일 거나 복음이냐 안 보여도 변화가 일어나죠. 요한복음 7장이니까 최고의 변화인데 죽어야 산다. 주가 영적 변화가 일어나죠. 이렇게 우리도 오늘 here and now, 지금 이 시간 나에게 하는 말씀을 통해서 내가 변화가 돼야 되는 변화가, 내가 절대로 나에게 하는 말씀이지 다른 사람에게 말씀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이적을 통해 가지고 만물에 대한 지배권을 가진 메시아 되심을 직접적으로 우리가 보여주는 사건인 거죠. 그러나 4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했다 그래요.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않았다. 요한복음에 보니까 요한복음 2장에 가나 혼인잔치를 하는데 지금 항아리에 물을 6개 채워둬라. 그래 물을 떠다 주라는데 예수 뭐죠? 아직 내 때가 아니다. 두세 통 드는 항아리에 물을 6개 채우라고 하는 거 다 채우는데 예수 뭐죠? 4절에 아직 내 때가 아니다 이런 말씀하세요. 지금 우리에게도 내 때가 아니고 나면요 절대 귀가 열리지 않아요. 눈이 열리지 않아요. 입이 안 열려. 하나님 때가 돼요. 하나님 때가. 하나님이 이루어진 때가 따로 있단 말이에요. 지금 목사님들이 정말 목숨 걸고 매들지 않고 나면요 눈이 안 열려요. 귀가 안 열려요. 내 때가 아니야. 할 때가 아니라는 거죠. 지금 요한복음에서 뭐죠? 변화가 일어나야 되는데 항아리 6개에 물 하나 채워놓는데 전부 다 남의 일이에요. 이 혼인잔치가 어느 잔치가 있죠? 지금 예수님과 그 동생들은 뭐죠? 남의 혼인잔치가 혼인잔치. 남의 혼인잔치에 왔는데 남의 잔치에 왔더니 보니까 사흘째 되는 날, 그때는 일주일 동안 결혼하잖아요. 사흘째 되는 날 와보니까 물통에 술통에 술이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예수가 오지 말이죠. 물을 채워라 그러니까 전부 다 하인들이 물을 채웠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물 떠다 본 하인들은 알아. 왜? 거기는 연애는 원래 연회장이 있어가지고 전부 다 주관한 게 결혼식이잖아요. 그런데 손님으로 간 예수의 어머니가 뭐 하인들에게 포도주 떨어졌어. 물 떠다 봐. 그런데 하인들이 이해했나요? 아무 소리 없고 예 하고 떠다 거죠. 그리고 예수한테 얘기가 아직 내 때가 아니다 그래요. 그런데 6개 한 가지를 다 채워놓고 나니까 이제 떠다 주라. 이제 떠다 주라 그래요. 근데 그때서 연회장의 말을 보더니 야, 처음부터 더 맛있네. 이런 사건이 일어나잖아요. 그러니까 여섯이라는 숫자는 창세기 1장에 여섯째 날에 사람을 만들 뭐예요? 사람을 만들었더니 짐승 같은 사람이에요. 여섯 짐승을 만들 뭐예요? 하아담이 안 돼가지고 아직까지 뭐예요? 짐승 같은 사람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성경에 천천히 하나님을 끌고 다니면서 하아다마에서 하아다마흐로 끌고 다니면서 뭐 나중에 앞에 라메드도 붙이고 맴도 붙여가지고 전부 다 끌고 다니면서 훈련을 시켜가지고 완벽한 사람을 만들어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데 뭐예요? 물이 아구까지 차니까 이제 떠다 주라 그래요. 그럼 여기서 물이 뭐죠? 물이 뭐라는 거예요? 베드로전서 3장 21절에 보니까 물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노아를 구원한 표라는 거예요. 그 침례라. 육체의 더러운 것을 제어해 버림이 아니요 오직 선한 양심이 하나님을 향하여 찾아가는 거라고 했어요. 우리가 지난주에 룻기서를 쭉 몇 장 했잖아요. 룻기서. 근데 어디 갔죠? 모아브, 물이 있는 목욕통.
목욕탕 갔잖아요. 가서 뭐 했죠? 놀고 갔나요? 목욕탕에서 전부 다 때비 끼고 전부 다 육적인 다 벗어버리고 구습을 벗어버리고 목욕 간 거 아닙니까? 이렇게 물이란 게 뭐죠? 물이란 게 전부 다 너희 구하는 편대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을 말미암아 편대 바로 침례고 더러운 걸 지워버리고 선한 양심을 하나님을 찾아가는 거라고 하잖아요. 주의종 모세에게 하나님 명했을 때 바위로 가가지고 물을 나오게 한 것처럼, 그죠? 이 하인들도 그리스도가 명했을 때 물을 길어가지고 포도주를 만들어 했다는 거죠. 왜 떠다 봐야 되는지, 왜 가져야 되는지 아무 이해 안 하고 단숨에 예하고 순종을 했다는 거예요. 하인들이 물 하나를 채우자 즉시 떠다 갖다 줘라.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뭐죠? 그리스도는 소란을 피우지 않고 아주 은밀하게 기적을 하겠다는 점이죠. 떠먹어보고 맛을 보고 갖다 줘라 하지 않았다는 거죠. 항아리 6개가 꽉 차고 나니까 이제 떠다 줘라. 그죠? 비록 이 기적이 첫 기적이긴 했지만은 자기가 해야 될 일을 알았던 것처럼 자기가 할 수 있는 일도 확실하게 알았다는 것입니다. 8절에 이제는 떠서 갖다 주라. 마시게 하라. 예수님은요, 이제는 때가 되자. 이제는 때다. 바로 여기, 이제는 여기에 지금까지 우리가 창세기를 쭉 102번까지 살고 지금 말씀에 통로하자 8번째까지 왔고 나면은 우리가 이제 목욕통에서 목욕을 했고 나면은 뭔가 내가 바뀌어야 되잖아요. 내가 완전히 눈이 떠지고 귀가 열리고 입이 열려가지고 내가 바뀌어야 돼. 근데 여기까지 왔어 지금. 여기까지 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냥 뭐 예수 뭐죠? 예수는 이제는 떠다 줘라. 그 때가 됐단 말이에요. 지금 이 자리에서 바로 볼 자. 그런데 못 볼 자도 많다는 거예요. 그죠? 이 말씀을 듣는 자만 눈이 열리고 귀가 열리지 못 듣는 자는 안 열린다는 거예요. 그죠? 자, 두 번째 뭐죠? 여기 섰는 사람 중에 이 말씀을 들어도요, 앉아있거나 누워있거나 자빠져도 있다는 거예요. 절대 앉아있던가 누워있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주예배를 할 때는요, 항상 서 있어야 돼요. 요 땅 하면 달려갈 준비가 돼야 된다는 거죠. 마음의 준비가 돼야 된다는 거죠. 준비된 마음을 가져야 된다는 거죠. 지난주에 얘기대로 예배도요, 주일날 준비된 마음 가지고 예배를 와야 되잖아요. 제가 교회 교사 20년 했다고 했잖아요. 20년 동안 우리 교사 680명에게 학생 3,500명에게 제가 교회학교 책임자로요, 20년 동안 하면서 얼마나 북한이 했잖아요. 주일날 눈 뜨고서 목욕해라. 이때부터가 예배 시작이다. 이거를요, 교회 학교만 가르칠 게 아니라 목사님들이 성도들에게 주일날 예배하는 자세를 가르쳐줘야 돼요. 그래서 한번 성도들이 뭐 한다고요? 성도들은 전부 다 그냥 일주일 내내 입돈을 입고 쓰레빠다 질질 끌고 올 때 껌 씹고 와가지고 갈 때 껌 붙여두고 가요. 그런 예배가 어딨어. 하나님께 신령한 예배를 할 때는 그 정도 안 되잖아요. 절대로 준비된 마음 가지고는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누워있는 자는 늦다는 거죠. 서 있는 사람은 바로 깨어있는 사람이라는 거죠. 마태복음 25장 15절 보니까 그런즉 깨어있으라 너희는 그 날과 그 시를 알지 못하리라 그래요. 뭐라고요? 오직 예수의 답답은 이제는 그런즉 깨어있으라 너희도 그 날과 그 시를 왜 모르느냐. 얼마나 한탄스럽겠습니까? 마태복음 26장 40절 보니까 제자들에게 오사 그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너희가 나와 함께 한시 동안도 이렇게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예수님이 기도하다가 가보니까 제자들이 전부 다 자빠져 자고 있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베드로에게 뭐라 하죠? 너희가 나와 함께 한시 동안도 이렇게 깰 수 없더냐 그래요. 베드로전서 5장 8절 보니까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고 하잖아요. 마태복음 16장 9절로 11절을 보니까 깨닫지 못하니라 말이 두 번씩 반복돼서 나옵니다. 또 마태복음 10장 9절 보니까 너희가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떡 5개로 5,000명을 먹이고 주운 것이 몇 광줄인지. 11절 보니까 어찌 내 말을 말한 것이 떡에 관한 것을 깨닫지 못하냐 그래요. 오늘 우리가 깨달으면 되죠. 일어서 있어야, 서 있어야 돼요. 그죠? 앉았으면 안 돼요. 누워있으면 안 돼. 그죠? 안 된다는 거죠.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요, 특히 목회자들은요, 언제든 달려갈 준비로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왜 그렇죠? 성도가 10,000명 되는 교회는요, 심방도 많아. 근데 요즘엔 심방을 안 다녀요, 그죠? 옛날에는요, 목사님들이 주중에 그냥 매일 그냥 10집, 20집 심방 다니면서 했는데요. 요즘에는 왜 그래? 그것도 없어졌어요. 그러니까 빨리 서 있어야 되는데, 너는 너도 뭐, 나도 몰라, 다 그래, 그다 다녀요. 그러면 이러면 되겠습니까? 오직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은요, 또 누룩을 주의하라는 말씀도 있잖아요. 성경 지식에만 꽉 차있는 바리새인들이 깨닫는 사람이니까 아니잖아요. 그죠? 이렇게 예수님은 복음을 말씀하고 있는데 못 알아듣고 뭐라 귀가 닫혀서 못 알아들어요. 눈이 안 열려서 보질 못해. 입이 안 열려서 말을 못해요. 마태복음 14장 보니까 5,000명을 먹이고도 남은 조각이 12바구니를 거둔 것이 단단한 떡에 관한 것이 이야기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냐는 거예요. 사두개인들은요, 바리새인들은 깨닫지 못하고 표적과 이적만을 구하고 있다는 게 있는데 지금 뭐죠? 서 있는 자는 깨닫는다. 깨달아라. 깨달아. 서 있어라. 제발 서 있어라. 준비된 마음은 나가라. 이렇게 하나님은 우리에게 강조했다는 것을 오늘 귀가 열리고 눈이 열려서 입이 열리고 들으시길 바랍니다. 진짜 뭐죠? 그 왕권, 그 왕권에, 그가 뭐냐, 그가 뭐냐, 그는 왕권의 지시대명사 반딱 집어가지고 그야, 참으로 그런 말이 중요하다는 거죠. 그가 뭐야, 그가 뭐야, 그가. 지금 창세기부터 시작해서 마태복음 16장까지 왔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창세기가 몇 장이죠? 30 몇 권이죠? 40권인가요? 50권인가요? 그죠? 3927이잖아요. 39권이고 지금 마태복음이 40번째 책이에요. 고난의 책, 고난의 책, 40번째 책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창세기부터 마태복음까지 이렇게 40권이 왔으면은 창세기를 전부 다 마스터하고 나서 시작되는 것이 마태복음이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구약을 우리가 통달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런데 왜 구약을 또 모르겠냐는 거죠. 바로 그 왕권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속성 하나하나를 우리가 전부 다 알고 꿰뚫어야 되는데 우리는 거기에 무관심하다는 거죠. 제가 지난번에 사도 바울 한번 얘기 많이 그랬잖아요. 사도 바울이 어떻게 사도 바울 됐느냐? 사도 바울이요, 대단한 사람이잖아요. 학문적으로 뛰어나고 하다 보니까 예루살렘에 와가지고 예수 믿는 사람을 전부 다 잡아 죽이던 장군이었잖아요. 그런데 그 어디죠? 그냥 <clears throat> 뭐죠? 다메섹 도상에서 햇빛이 딱 내려가지고 눈이 멀어가지고 사울아 사울아 나는 내가 핍박하던 예수라고 해서 딱 예수님이 눈을 멀게 만들었잖아요. 그래도 어떻게 하죠? 그 아나니아가 안수하고 눈이 떠졌잖아요. 그리고 어디로 가죠? 아라비아 사막에 가서 몇 년 동안 3년 동안 구약을 통달했다고 해요. 통달. 그래서 어떻게 하죠? 그러고 나서 예루살렘 와가지고 누구? 베드로를 만나가지고 며칠 동안 15일 동안 베드로하고 담판이잖아요. 베드로 아저씨, 당신은 살아있는 예수를 만났지? 나는 부활된 예수를 만났어. 당신 얘기해봐. 내가 아라비아 사막 가서 3년 동안 구약을 전부 다 파고들었더니 오실 메시아 얘기고 내가 부활된 예수를 만나고 똑같은데 당신은 살아있는 예수를 만났잖아. 어떤 예수였어? 보름 동안 전부 다 입맞춤하고 대화하다 보다 똑같은 사건단 말이죠. 그리고 다시 예루살렘에서 사역을 하려고 보니까 전부 다 저새끼는 사람 죽이며 해가지고 사역 못하잖아요.
어디로 가죠? 자기 고향 다소로 가가지고 12년 동안 또다시 구약을 파고들잖아요. 그럼 몇 년이죠? 총 15년, 15년. 그러면은 우리도 구약을 몇 년? 15년 동안 통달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것도 안 하고 목회한다고요? 이거 이게 뭐예요? 그러니까 구약의 오실 메시아 충분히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되잖아요. 그 왕권이 말 왕권이 우리는 이 순간순간 염병이라도 고쳤다면요, 아마 교회가 난리 날걸요? 어떤 사람이 암병 걸렸는데 교회 와서 목사님이 안수하니까 다 치료받았더라. 그러면 그 교회는 아마 난리 날걸요? 암 환자가 때려보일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 오실 메시아가 온다는 그 설교는 왜 아무도 안 오느냐는 거예요. 그죠? 창세기부터 지금 마태복음 16장까지 40장을 쭉 거쳐서 오는 동안에 그 왕권을 하나하나 가지고 오는데 왜 우리가 못 보고 있냐는 거예요. 과거에 뭐죠? 에벤에셀 하나님, 사무엘상 <clears throat> 7장 12절이요. 여기까지 에벤에셀 하나님이 다 지켜줬다 했잖아요. 또 현재는 뭐죠? 임마누엘 하나님. <clears throat> 그죠? 마태복음 1장 23절 임마누엘 하나님. 세 번째 미래는 뭐죠? 여호와 이레 하나님. 그죠? 여기다 써서 과거에는 뭐죠? 에벤에셀 여기까지 인도 하나님, 현재 임마누엘 하나님, 미래는 여호와 이레 하나님, 궁극적으로는 여호와 니시 승리할 하나님, 세 번째 여호와 샬롬의 하나님. 그러니까 여기까지 인도한 하나님이 내 안에 임마누엘 들어오셔가지고 앞으로 쭉 나를 지켜주실 것이고 나에게 승리하게 할 것이고 나에게 샬롬을 줄 것이고, 이런 다섯 가지 하나님을 지금 어디서 구약에서 쭉 설명해가지고 뭐요? 우리에게 왕권으로 줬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왕권을 모르면 되겠냐고요. 하나님이 내 속에서 그 왕권을 자리 잡아가지고 나는 너에게 에벤에셀 하나님이 돼가지고 내 안에 임마누엘로 들어와서 그 하나님이 너를 앞으로 계속 지켜주실 거야. 그리고 너를 승리하게 할 거야. 내게 샬롬을 줄 거야. 이렇게 하나하나 말씀하는데도 그분은 그분이고 나는 나고 이러면 되겠냐고요. 그죠? 이것이 바로 그 왕권인 것을 우리는 왜 모르고 있냐는 거예요. 그죠? 창세기 28장 15절 보니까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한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그런 말씀들이 참나두기 내게 적용돼 가지고 내게 삶으로 드러나야 되는데 그 왕권이 우리가 못 봐요. 하나님이 딱 뭐죠? 하나님 어디 계시죠? 예수님의 첫 설교가 뭐죠? 마가복음 1장 15절이 예수님의 첫 설교였고 예수님의 마지막 설교가 사도행전 1장 3절이었잖아요. 바로 어떤 나라였죠? 하나님의 나라.
Kingdom of God, Kingdom of heaven. 그 틀려요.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 나라가 달라요. Kingdom of heaven하고 Kingdom of <clears throat> 그 God 달라. 그런데 하나님 나라 선포했잖아요. 그 왜 그러죠? 그것이 뭐죠? 우리에게 뭘 와요? 왕권이 와, 왕권. 우리 왕권을 온단 말이에요, 이제. 그죠? 그러니까 우리에게 그 왕권으로 온 것이 지금 구약에 전부 다 우리에게 골백번 얘기했잖아요. 이미 천국은 어디 있다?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하고 내 안에 있느니라. 내 안에 있다. 하면 과연 내 안에 천국이 있는지 없는지 우리가 누리면서 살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그걸 왜 모르냐 그죠? 네 번째는 그 왕권이야, 왕권. 21절에 보니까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가르치시니 그랬어요. 지금도 예수님은 누구에게 고난을 받고 있냐는 거죠. 옛날에나 지금이나 전부 다 지금 예수님은 고난을 받고 있는데 그 누구냐는 거예요. 바로 예수의 고난받는 장본인은, 고난을 주는 장본인은 직분자인 목사님, 장로님, 교회 권사들, 집사들 전부 다 이런 분들 아니에요. 예수가 있는지 없는지 몰라. 예수가 왔는지 몰라. 그 예수가 아닙니다. 예수님에도 핍박하고 조롱하고 하더니 바로 그분이 우리 때문에 조롱받는 예수가 아니냐고요. 예수님은 나를 온전한 사람으로 만들려고 하는데 내 속에서 내 안에서 무엇을 하고 있는지 우리가 스스로 한번 점검을 해봐야 될 거 아니냐 그죠. 지금 나는 누구에게 가르치고 있는가? 예수님은 내 일생의 사역을 어떻게 하고 있는가? 우리가 이것을 철저히 한번 깨달아야 할 거 아니냐 그죠. 우리는 마태복음 1장부터 족보, 탄생, 침례, 시험, 갈릴리 지역에서 가르치고 병을 고치고 사람들의 반응을 나타내고 유대 지역에서는 왕으로 나타나시고 이제는 십자가에 죽을 것과 제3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가르치고 있는데 우리는 여기서 얼마나 관심을 가지고 귀를 기울이냐는 거죠. 자, 예수의 5대 비밀이 뭐죠? 탄생이죠. 그러면 나도 두 번 태어나 거듭나야죠. 뭐가? 여기 탄생해야죠. 나도 십자가에 죽자. 십자가에서 나도 죽어야 돼요. 유월절 돼서 나도 죽어야죠. 세 번째 뭐죠? 부활이죠. 내가 부활하는데 뭐예요? 영이 부활돼야죠. 나도 승천돼 어디? 영원한 집. 그 집이 내 집 돼야죠. 쟤는 뭐죠? 내가 주님을 만나야만이 내 안에 육이 부활하죠. 이렇게 우리는 예수의 5대 비밀을 알아야 되는데 이거는 남 얘기고 나하고 전혀 관계없으면 안 되잖아요. 그는 이미 이 성전을 헐라. 내가 4일 만에 지으라 해가지고 우리 안에 성전을 지어놨는데 우리는 내 안에 성전에 그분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고 있단 말이죠. 내가 내 안에 내가 있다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아, 그분이 과연 내 안에 있을까? 그러면 뭐 한다요? 우리가 그분을 핍박하는 게 누구예요? 바로 믿는 자 아니야, 믿는 자. 내 안에 예수가 있는지 아무도 몰라. 그죠? 내 안에 누가 있어요? 몰라. 그럼 되겠어요? 지금까지 이 문제는요, 일체 우리가 언급하지 않았지만은 우리는 이걸 잘 판단해봐야 되는 거죠. 왜냐면 제자들은요, 매우 약하고 또 이상하게 나온 우울한 말을 많이 참을 수 없는데, 그죠? 우리는 성전을 헐려 왜 헐는지 아무 관심 없어요. 네가 헐면은 내가 내 안에다가 성전 져가지고 보이는 성전이 필요 없어. 네 안에 성전 져야지. 그러니까 보이는 성전 다 헐어버려. 성전 성전 헐어버려. 다 하는데도 우리는 왜 헐어? 왜 헐어? 참다고 내 안에 성전 안 지려고 하잖아요. 그러나 지금은요, <clears throat> 지식이 있어가지고 성숙하고 신앙에서는 강하기 때문에 그리스도께서는요, 이 일을 우리에게 말씀을 시작하고 있다는 거죠. 여기서 우리가 유의할 것은요, 그리스도께서는 그의 백성들에게 점진적으로 그의 마음을 계시하시고 그들이 견딜 수 있을 정도로 적절하게 또 빛을 비추고 있다는 거죠. 이때로부터 그들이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완전한 신앙 고백을 그에게 한 그때로부터 이러한 수단의 사실을 그들에게 하나하나 가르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께서는 그들이 어떤 진리를 발견을 할 때 다른 진리를 가르쳤다는 거죠. 가진 자에게는 더 주어지게 될 거를 가르쳤다는 거죠. 만일 그들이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셨다는 신앙 위에 잘 기초되지 않았다면 그들의 믿음은 크게 막 흔들렸겠죠. 모든 진리는 한꺼번에 모든 사람에게 말해줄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오늘 뭐죠? 바로 제3을 사는 것이다. 우리가 예수를 알아야 되잖아요. 부활된 예수를 알아야 되잖아요. 내가 부활된 신앙이 않고 나면은 절대로 내가 부활 예수를 알 수가 없다는 거죠. 그것이 바로 그 왕권을 가지고 옷을 보는 거라는 거죠. 구약의 오실 메시아. 지금 마태복음까지 왔으면은 그 오실 메시아를 내가 충분하게 이해하고, 아, 어떻게 오는가. 부활 신앙을 가진 자만이 십자가의 비밀을 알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왜 예수님이 인간으로 오셨고 여기에 탄생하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유월절 죽으시고 부활해가지고 영부활하면서 승천해가지고 영원한 집에 있고 재림 육의 부활을 하는지 우리가 인정하고 믿는 그 왕권을 지금 뭐죠? 이 탄생과 십자가와 부활과 승천과 재림은 다섯 가지, 이 다섯 가지 뭐예요? 이 왕권을, 그죠? 왕권을 우리가 충분하게 이해를 해야 되는데 이 왜 왔는지, 내게 왜 다시 탄생과 십자가와 부활과 승천과 재림은 왜 있는지 이걸 모른다면요, 우리에게 왕권은 오지 않을 거 아니야, 그죠? 왜 왕권을 가지고 왔는가? 로마서 5장 17절 보니까 한 사람의 범죄를 인하여 사망이 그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왕노릇 하였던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이 한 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생명 안에서 왕노릇 하리라고 그랬어요. 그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생명 안에서 왕노릇 해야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생명은 자라나는 것이죠. 그래서 에베소 3장 10절에 그 넓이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에게 충만을 원한다 그랬어요. 자, 오늘 이렇게 우리가 마태복음에서요, 마태복음 할 얘기가 무지무지하게 많습니다. 많은데 다는 못하지만요, 오늘 우리가 여기 섰는 자들, 여기 섰는 사람 중에 그 왕권을 가지고 볼 자도 있다 그랬어요. 이제 오늘은요 여기까지 하고 내일은 이제 뭐죠? 볼 수 없는 자, 어떤 사람이 보지 못하는가, 볼 수 없는 자, 어떤 사람이 볼 수 있는가, 우리가 눈에 떠야 볼 수 있는데 그 왕권을 가는 볼 자는 누구고 보지 못할 자 누군지 또다시 내일도 연속해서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